이번 시간에는 파일 경로, 패스, 위치, 주소 같은 말들입니다. 이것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이건 매우 중요하고 이거는 꼭 아셔야 됩니다. 인터넷에서 뭘 찾아오고 싶다. 그런 때는 유튜브 같은 거나 크롬에서 치면은 에이치티티피 또는 요즘은 에이치티티피에스 더 안전하게 만드는 게 있습니다. 더블유더블유더블유로 시작합니다. 유튜브에 올려있는, 유튜브에 있는 파일의 경로를 한번 읽어보세요. 뭐 읽을 수도 없습니다. 워낙 많아서 앞부분만 보면은 에이치티티피에스 더블유더블유 뭐뭐뭐 이렇게 갑니다. 또는 더블유더블유 없이 에이치티티피에스 유튜브 컴 뭐라고 뭐라고 나와 있죠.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다면 언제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자기가 내 컴퓨터 자서전이나 갤러리를 여기다 만들면은 인터넷 연결해 놓으면 개인정보가 유출될 수도 있습니다. 홈페이지 만드는 무료 사이트가 있는데요. 저도 몇 번 이용했는데 광고가 많고 해킹이 많아가지고 지적을 받았습니다. 정보통신부 산하 어느 기관에서 저한테 당신 컴퓨터 사이트에 누가 해커가 돌아서 심어놨으니까 빨리 지우세요라는 공문을 받아서 얼른 지우고 그 뒤로는 이용을 안 합니다. 매우 조심하셔야 합니다. 오래전 얘기입니다. 이거는 요즘은 좋은 것들도 있습니다. GitHub 이런 것들은 뭐 아주 안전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내 컴퓨터에서 찾아오는 경우 C로 시작합니다. C 콜론 루트라고 했습니다. 또는 C 원화 표시로 되기도 하고 C의 루트라고 했습니다. C의 루트에 보면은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다. 특히 유저스가 사용자들이 쓰는 항목들은 이 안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내 컴퓨터에서 자서전이나 갤러리를 찾아온다. 그러면 내 컴퓨터 사용자만 가능하겠죠. 저나 뭐 내 컴퓨터를 쓰는 사람이 상대적으로 바이러스가 들어오거나 해킹당할 위험이 적습니다. 안 걸린다는 것은 아닙니다. 저도 수시로 바이러스에 걸려가지고 복구, 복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 어디서나 볼 수는 없습니다. 인터넷 연결이 안 돼 있으니까 그러겠죠. 그래서 노트북을 가지고 다니면 가능하겠죠. 그래서 제가 노트북 자서전이라고 초기에는 시작을 했었는데 이제 컴퓨터 자서전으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제 강의는 인터넷을 이용하지 않고 내 컴퓨터에서 작업하여 연결 프로그램으로 크롬을 선택해서 사진과 영상을 보는 겁니다. 홈페이지 만드는 것과 비슷하게 하는데 인터넷 연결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휴대전화에서 파일을 찾아오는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내 파일을 선택하면은 이미지, 동영상, 오디오, 문서 이런 게 이제 갤러리라는 개념으로 나오게 되죠. 그 중에 제일 밑에 가면 디바이스 저장 공간이 있습니다. 이것도 컴퓨터마다, 아니, 휴대전화마다 다 다릅니다. 디바이스 저장 공간에 들어가면은 카카오톡 관련 게 있고 카카오톡에서 다운받은 게 있으면 다운로드 방에 들어갑니다. 제가 별도로 만들어 놓은 게 있, 있고요. 다운로드는 카카오톡이 아닌 다른 것을 휴대전화에서 다운받았다면 이 방에 들어갑니다. 영화를 다운받으면 요리 가겠고, 디씨아이엠은 이거 사진 찍거나 화면을 스크린샷이라고 하죠. 화면을 촬영하면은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한 번씩 들어가서 쭉 다녀보면은 그 뭐 어딘지 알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하면 다운로드, 카카오톡 다운로드에 저장한다. 그림은 picture, 그림은 영상은 비디오, 음악은 뮤직에 들어가기도 합니다. 사진 촬영은 카메라, 화면 캡처는 스크린샷에 들어간다. 다운로드 할 때 나오는 경로를 보면은 다운되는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운로드를 시키면은 항상 그 경로를 좀 유심히 보십시오. 이게 어디로 들어가야지? 이걸 안 보면은 어디가 있는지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일 헤매는 게 이 부분이죠. 분명히 다운받았는데 어딨지 하고서는 뭐 두 번, 세 번 받게 되는데요. 그리고도 못 찾고 나중에 가면은 일, 이, 삼, 사 이제 뒤에 붙어가지고 여러 개가 다운받아져 있고 용량은 부족해지는 거죠. 어느 폴더에 있는지 찾기가 어려우므로 모든 그림 파일이나 동영상 파일들을 모아서 보여주는 것이 갤러리라는 기능입니다. 갤러리. 휴대전화 이름도 갤러리가 있던데 여기는. <laughs> 폴더. 파일이 있는 곳인데 옛날에는 디렉토리라고 불렀습니다. 요즘도 디렉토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C의 <clears throat> 루트에는 많은 폴더들이 있습니다. 이 폴더가 있으면 그 안에 이렇게 많은 것이 있고, 이 폴더 밑에 또 이런 것들이 있고, 그 폴더 속에 이런 게 있고, 그 중에 파일이 하나 있는 거죠. 여기에 이건 이제 파일이 되는 거죠. 이 폴더 밑에도 폴더가 또 두 개나 더 있는데 파일이 이렇게 있는 거죠. 이런 걸 찾아오는 겁니다. 이게. 그러려면은 아, 이 컴퓨터에는 폴더가 뭐뭇 있고, 이 폴더에는 또 뭐뭇 있고, 이거는 뭐에 쓰는 것들이고, 아, 이거는 사용자 폴더인가 보다. 사용자 폴더 안에는 다운로드 뭐가 있고, 사진 찍으면 나오는 게 있고, 뭐 picture가 있고, 그림 있고, 쫙 들어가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걸 아셔야 됩니다. 이 구조를 먼저 아셔야 됩니다.
폴더라는 것은 주소를 말하는 거고요. 파일이라는 것은 사람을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사람 이름은 성씨하고 이름하고 나눠졌으니까 앞부분은 사람 이름, 반대네요. 성씨는 확장자로 생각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비교해서 폴더와 주소가 정확해야 우편물이 배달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경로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느 폴더에 있는 파일을 읽은, 읽을 것인지를 알아야만 그걸 가져옵니다. 우리가 프로그램을 짜려면은 뭐 어떤 그림을 가져와라, 어디서 가져와라 하려면 이 경로가 제일 중요합니다. 사용자 폴더, 보조 기억장치인 하드디스크는 이름이 있습니다. 또 간단하게 씨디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아래 컴퓨터 나타난 예제는 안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컴퓨터에는 유저 폴더, 사용자 폴더라고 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C의 루트에 Users 밑에 사용자 폴더 밑에 ans 밑에 데스크탑 밑에 있는 일이삼 점 텍스트 파일을 가져와라. C의 Users 밑에 ans 밑에 다운로드 방에 있는 일이삼 점 텍스트를 가져와라. C의 Users ans 밑에 document 문서 방에 있는 카카오톡 받은 파일 속에 있는 일이삼 점 텍스트를 가져와라. 이런 거고요. 또는 뭐 C 루트에 있는 걸 가져와라. 또는 C 루트의 갤러리에 있는 걸 가져와라. 이름이 같다고 하더라도 내용이 다 다른 것일 수가 있습니다. 사용자 폴더 중에 C의 Users ans 데스크탑에 있는 것만 파일들만 처음 화면 바탕화면에 보여주는 것입니다. 바탕화면 폴더가 아닌 다른 폴더에 있는 것, C의 갤러리에 있는 거가 C의 Users ans document에 있는 것들은 화살표 표시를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거는 바탕화면이 아니고 다른 폴더에 있는 겁니다. 거기서 가져온 겁니다. 라고 알려주는 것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